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12월 1일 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30일 도쿄에서 311명, 카나가와 84명, 사이타마 66명, 치바 69명, 오사카 262명, 아이치 108명, 효고 56명, 홋카이도 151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1,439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14만 9,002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14만 9,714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홋카이도에서 5명, 오사카 4명, 아이치 3명 등 총 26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2,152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2,165명이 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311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10세 미만부터 90대까지의 남녀 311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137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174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20대에서 30대가 총 119명으로 전체의 약 38%, 40대에서 50대는 총 101명으로 약 32%로 나타났습니다. 감염 경로로는 가정 내 감염이 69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시설 내 감염이 45명, 직장 내 감염이 12명, 회식에서의 감염이 11명, 유흥과 관련 감염이 5명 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60대 여성 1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3명 증가한 70명, 입원 환자는 81명 증가한 1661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40,939명, 누적 사망자 수는 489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중증 환자가 전국적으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30일 오후 시점에는 472명으로 파악되며 8일 연속 과거 최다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이타마 하뉴시에 위치한 종합병원의 모습입니다. 중증자 치료에 사용하는 인공폐, 에크모도 전부 사용 중에 있으며 환자 한 명당 복수의 간호사가 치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明らかに今の方が厳しいですね。はい。
どういったところが厳しいと感じ
明らかに。もうとにかく患者さんの数が多いです。それから重症患者さんの数が明らかに増えてます。1波2波とも今比べ物にならないほど今やっぱきついです。
医療崩壊っていうのはどの程度近づいてきている？
はい。もう本当にもう目の前まで来てるというところで、我々がどんだけ踏ん張るかというところ、もう瀬戸際ですよね。
정부 분과의 지표는 병상 사용률이 50%인 상태가 되면 가장 높은 스테이지 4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사이타마현은 병상 사용률이 이미 61.5%까지 올라 매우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사이타마현의 오노 지사는
療養中の患者数、さらには入院者数が過去最高を新し続けているなど、極めて危機的な状況にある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ます。
이날 열린 사이타마현의 전문가 회의에서는 사이타마시의 오미야구 등의 번화가를 중심으로 한정하여 4일부터 2주간 영업시간 단축 요청을 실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러한 의료체제가 심각한 상황에 현의 입원 조정을 조언하는 의사가 상당한 위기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確保病床が重症は約100というところなんですが、実際使えるのはおそらく4、50だと思うんですよね。年末年始にかけていろいろ会食の機会とか、それからお友達、ご家族と会う機会が増えますから、ここでぐっと減らしとかないと、まさしく病床はパンクすると、そういうことが言えると思いますね。もう余裕がない。
오사카의 중증 환자는 이날 124명이 되었습니다. 오사카는 현재 분과의 지표 기준으로 모든 항목에서 스테이지 4의 지표를 넘어선 상태입니다. 오사카는 중증 환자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오사카 코로나 중증센터 건물이 완성되었습니다. 건물 내에는 30개의 병상이 있으며 전부 인공호흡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 7월부터 준비하고 있었지만 아직 가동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병상의 가동 전망에 대해 요시무라 지사는
重症センターを動かす準備期間としてやはり2週間程度は必要になりますので、それと並行しながらなんとかできるだけ一人でも多くの看護師さんの数の確保をしたいと思ってます。今呼びかけしている最中です。一番の課題はそうです、マンパワー、看護師さんです。
사실 필요한 간호사의 절반도 확보하지 못한 상황에 있습니다. 이에 오사카부 간호사협회는 중증센터에 파견될 간호사를 대상으로 8월부터 사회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重症ケアっていうのはただただナースの資格を持っているからといってできるものではなくて、そういった意味で、どこの施設もやはりそういった実践力のある方は要になって動いているので、なかなか病院から出してもらうっていうことが難しい状況なので、フリーランスで働かれる方で、その中でも実践力の非常に高い方々にお集まりいただいているというような形です。
도쿄의 중증 환자도 3명 증가하여 70명이 되었습니다. 병상 사용률은 59.8%로 분과의 기준으로 스테이지 4 수치를 넘었습니다.
やはり高齢者が重症化しやすいという点の流れがさらに数字として表れているのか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
도쿄는 현재 주류를 제공하는 음식점 등의 영업시간 단축 요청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特に高齢者の皆様方には、重症化しないために <coughs> 食事等でウイルスを家に持ち込まない、そしてまた感染しない、させないということを徹底していただくという意味でありますので、利用する側も事業者の側もご協力をお願いしたいと。
한편 니시무라 경제재생 담당상은 오사카와 홋카이도 등 의료체제가 핍박한 지역에 간호사 파견 등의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いくつかの地域で病床が逼迫もしてきています。大阪のように国としても全面的に支援をしていきます。もうすでに営業時間短縮などの措置が各地で取られてますけれども、こうした状況がずっと続けば、より強い措置を入れざるを得なくなってきます。
이러한 심각한 상황에도 여전히 도쿄는 GoTo 트래블에서 제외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GoTo 트래블의 도쿄 제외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東京都と実務的なさまざまな情報を共有しながら、特に感染状況、病床の状況などですね、そういったことを共有しながら緊密に連携しているところであります。引き続き連携して対応していきたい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るところです。
이런 가운데 자민당은 3차 추경 예산안에 GoTo 트래블 기간 연장 등을 요구하는 제언을 스가 총리에게 전달하였습니다.
七級の需給ギャップが34兆円あるということですね。ぜひそれを埋めるような近い額での大型の補正、3次補正については組んでいただきたいということをお願いをしました。
제언에서는 GoTo 트래블에 대해 감염 상황에 따른 대책을 강구하며 내년 1월 이후까지 연장하도록 요구하였습니다. 또 탈탄소 사회 실현을 향해 연구개발에 임하는 민간기업을 지원하는 새로운 기금 창설도 포함시켰습니다. 스가 총리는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추경 예산을 편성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에 응하였습니다. 또 자민당의 지방활성화 실행통합본부의 본부장을 맡은 카와무라 전 관방장관 등도 관저를 방문하여 지방자치단체의 감염증 대책을 지원하기 위한 지방활성화 임시교부금에 대해 1조 엔의 예산을 편성하도록 요구하였으나 스가 총리로부터 명확한 답변은 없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헌법 개정 절차를 정하는 국민투표법 개정안에 대해 여야의 국회대책위원장이 회담하였습니다. 여당 측은 이번 주 표결을 하도록 요구하였지만 야당 측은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憲法審は採決にしてくれ、予算委員会で安倍さんの参考人はダメっていう、そんな都合のいい話はないので、そうであれば安倍さんの参考人の招致か証人喚問してくださいよと。
국민투표법 개정안은 투표의 편리성을 국정선거와 동일하게 하는 것으로 지난주 실질적인 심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여당 측은 회기말이 다가오고 있다라며 2일 헌법심사회에서 표결하도록 요구하였지만 야당 측은 시기상조라며 거부하였습니다. 또한 표결을 실시하는 경우는 헌법심사회의 개최에도 불응할 생각을 나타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벚꽃을 보는 모임의 전야제에서 아베 전 총리의 사무실이 비용 일부를 보전한 문제에 대해 아베 전 총리 자신이 직접 설명하도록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捜査中だからなどという答えは、言い逃れでしかないことを国民は分かっています。
国会の在り方が問われています。党派を超えて真相解明に力を尽くし、国会の矜持を示そうではありませんか。
야당 측이 이날 스가 총리에게 요구한 것은 벚꽃을 보는 모임의 전야제에 대한 아베 총리의 국회 출석입니다.
国会の運営については、国会においてお決めいただくことと認識しており、行政府の長としてお答えは差し控えます。
국회의 것은 국회에서라고 답변을 반복한 스가 총리. 하지만 아베 전 총리의 설명 책임을 요구하는 목소리는 자민당 집행부에서도 들렸습니다. 자민당의 노다 세이코 간사장은 29일 방송에 출연하여 그동안 아베 전 총리는 자민당 의원의 불상사에 대해 총리 총재로서 각자가 설명을 하도록 요구했다라며 아베 씨가 직접 여러분에게 설명 책임을 다해야만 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당 내에서도 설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감염이 확대되는 가운데 국회는 5일 회기말을 맞이합니다. 이에 입헌민주당의 에다노 대표는 이 상황에서 국회를 폐회해도 되는지 의문이다라며 회기 연장을 요구하였습니다.
この状況で本当に国会を閉じてしまっていいのか、強い疑問と言わざるを得ません。菅内閣は感染の広がりに対して呆然と立ち尽くしている状況だという指摘をせざるを得ません。
또한 한국이 관세를 부과하며 일본 기업에는 그동안 69억 엔 이상의 손실이 발생하였으며 일본 정부는 핵심 부분에서 일본 측의 주장이 인정되어 승소라고 생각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는 WTO의 패널이 한국 측 일부 패소 판정을 내렸다. 다수의 오류가 있었다고 판단되는 것부터 WTO 분쟁 해결 절차에 따라 상소할 예정이다라며 상소할 자세를 나타냈습니다. 다만 2심인 상급위원회에 상소할 수 있으나 상급위원회는 현재 기능정지 상태에 있어 최종적인 판단이 나오기까지는 장기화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또한 WTO 분쟁 해결 절차에 따른 확정 판결이 내려질 때까지 일본산 스테인레스 스틸바에 대한 기존 반덤핑 조치는 유지되게 됩니다. 반면 한국 매체에 따른 한국 정부 관계자의 이야기에 따르면 한국 정부가 일본 측과의 협의를 통한 해결도 검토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